안녕하세요. 지금 명심산 삼봉에서 4월 23일 목요일 6시 30분 49초 영상을 남겨봅니다. 공기가 시원합니다. 근데 쌀쌀해요. 어깨가 움츠러들어요. 이렇게 이러다가. 풀들이 거의 이제 뭐 한 75% 나뭇잎도 그렇고, 여기는 아직까지도 새싹이네. 위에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연의 모습은 조용할 적에는 미술, 소리가 있으면 음악, 음악 소리가 너무 커지면 멀티미디어, 미음, 음미 뭐 이런 거로다가 정의를 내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연은 조용할 때도 있지만 소리를 낼 때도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보인 동네가 얼마 전에는 다 산이었었는데 집들을 다 저대니 시원한 공기, 자연. 꽃이 있네, 저기는. 자연, 미술.
아, 연두색 풀잎들. 햇빛을 본 이렇게 나와 해와 사이에 햇빛이 있으면 연두색입니다. 아, 저기에서 보면 보일라나? 아, 보이네. 해. 아우, 햇빛이 너무 강해. 왼손, 오른손, 위로, 아래로. 이건 가방입니다. 가방. 아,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되겠네. 마치겠습니다.